정대표의 매.무.세 매일매일 무심하고 세련되게 안녕! 소리 질러! 와! 네, <laughs> 반갑습니다. 눈누난나님 어서와요. 제가 게스트를 모셨어요. 특별히 모셨습니다. 사실 이분은 이번 십이월 매무새의 사례자로 모시자 해서 이미 촬영이 내정되어 있는데 오늘 특집을 사실은 이분 때문에 기획이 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은 철저하게 칠칠에 의한 칠칠들을 위한 방송이라는 걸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그동안 서름에 북받쳤던 우리 칠칠 언니들을 달래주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 비롯된 방송이라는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을 구하고 나머지 사이즈들 서운해하면 안 돼, 안 돼. 자, 우리 십이월 달에 매무새 신청자이시자 오늘 칠칠 전문 일 일 모델 최분옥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최분옥님 나와주세요. 와!
오늘 특별 게스트로 초대받은 칠칠 사이즈 최분옥입니다. 제가 이런 일을 경험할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해보니까 힘든 점도 있는데 되게 재미있고 현장감이 있어서 좋았어요. 너무 근데 입에 발린 <laughs> 말 같은데 진짜 대표님이 영혼을 갈아 넣고 계시는구나. <laughs> 진짜예요. 예. 자신감 회복도 있고, 그리고 뭐 대표님께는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제 옷 그만 사고 싶더라고요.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배우고 싶어서 신청했습니다. 어떤 옷을 입어도 내가 소화할 수 있구나 자신감을 얻었기 때문에 매무새 할 때 오늘처럼 부자연스럽지 않고 등도 쫙 펴고 해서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익숙한 얼굴 일 일 모델이었던 분홍님 나와주세요. <laughs>